내년은 올해보다 괜찮고 그 후년은 더 괜찮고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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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지는 형국일 것이다 라고 보여지니까 올해 하반기부터는 그 기회도 꽉 잡으셔가지고 내년부터는 좀 더 밝고 어, 웃으시면서 행복한 인생을 꾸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홍연타로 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칠십 년생 개띠분들, 쉰여섯 살 개띠분들을 좀 알아보려고 왔는데, 이분들 하-, 하반기 운세에 앞서서 기본적인 성향이나 성격 특징 같은 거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네네. 네. 네. 음, 네. 일단 천구백칠십 년 경술생 개띠분들 지금 올해 오십육 세시죠.
네.
어, 일단은 이 개띠들의 약간 공통적인 어떤 성향을 우리가 얘기를 하자면 다들 <laughs> 비슷하게 아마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있을 거예요.
네.
성질 대단하다. 음.
음.
근데 이거는 성질 대단하다는 좋게 말해서 대단한 거고, 성깔 더럽다 이런 말도 많이 듣고, 한 번 물면 절대 놓지 않는다 이런 어떤 약간 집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있다.
음.
이런 것들이 이제 약간 공통적인 부분인데, 우리 칠십 년 경술생 개띠분들은 그런 면도 가지고 있지만 오, 그, 그거에 플러스 또 뭐가 있냐면 뒷심이 좀 부족해요.
네.
어, 좀 끝까지 쭉쭉 밀고 나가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어야 하는데 뒷심이 부족하다 보니까 자꾸만 칠십 퍼센트까지 왔는데 안 해.
음.
팔십 퍼센트까지 왔는데 안 해. 왜냐면 이게 해가 뜨기 전에 직전의 밤이 제일 깜깜하다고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 가서 멈춰버리는 거야. 아씨 안 되나 봐 이러면서 내가 미쳤지 막 이러면서 막 거기서 딱 끊어버리는 거예요.
음. 음.
한 번 결심을 하면 뒤를 안 돌아봐요, 이 개띠들은. <laughs> 그런 성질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멈춰.
음.
그러니까 더 이상 어떠냐? 진전은 없고 여태까지 내가 했던 노력에 대한 그 손해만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결실을 보기 전에 자꾸만 부족하게 뒷심이 남아, 그러니까 자꾸만 끝까지 가지를 못하니까 그런 어떤 결실을 보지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 또 뭐를 해?
음. 네.
자꾸 남 탓을 해. 어, 내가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니라 어, 이렇게 좀 주변의 환경이 안 되고 몸이 좀 아프고 나이도 많고 막 이런 어떤 어, 핑계를 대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음. 아, 핑계를 대는 거네요.
근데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결과와 모든 것을 책임지는 건 누구다? 내 자신이다.
본인이죠.
어, 내가 끝까지 끌고 나가고자 했다면 조금 더 끝까지 끌고 나가는 뚝심을 조금 발휘를 해주셨으면 좋겠는 띠가 바로 요 개띠, 그리고 칠십 년생 경술생 우리 개띠분들입니다. 어, 그리고 약간 조금 걱정되는 부분들은 뭐냐면 공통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긴 하지만 특히 이 칠십 년 경술생 개띠분들, 그리고 여기보다 더 한 단계 더 십이 년 빠른 개띠분들 같은 경우는 뭐냐면 어, 조금 타인에 대한 어떤 좀 친절하게 지내거나 잘 지내거나 하는 이런 사회적 대인관계들이 조금 부족해요.
음. 오십 년생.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좋아하고 그 사람은 진짜 잘 챙기고 막 그 사람 주변을 막 맴돌아요.
어.
막 우리 강아지들이 막 주인을 막, 막 뛰어다니잖아요. 근데 주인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언제 와? 이런단 말이에요. 그 문 앞에서 기다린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그런 사람한테는 굉장히 정말 간쓰게 다 빼주고 그냥 어 하는데 그 외에 다른 사람은 배척을 하는 경우가 많아. 그러다 보니까 어떤 좀 폭넓은 인간관계 형성이 어렵다.
음,
이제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음,
근데 여지까지 살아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각기 다른 분야에 다른 성향의 사람들이 주변에 포진해 있으면 듣는 이야기도 내가 많아져요. 지식도 풍부해지고, 아, 저런 경우에는 이런 사람이 더 도움이 되는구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경험도 내가 간접적으로 더 많이 해볼 수 있어요. 근데 자꾸만 다가오면 끊어내고 다가오면 끊어내고, 어때?
음,
내 주변에 성벽을 쌓아요.
음,
딱 거기 서 있어. 문 앞에 서 있게. 그리고서 심사를 하는 거야. 어, 너는 문 앞에 들어올 수 있느냐 없느냐 심사를 해. 근데 탈락했어.
네.
그럼 넌 끝. 아까 뭐라고 했죠? 뒤를 돌아보지 않아요. 끝나면 그냥 끝나는 거야. 그 사람하고는.
음,
그러다 보니까 인간관계가 어떻게 잘 이렇게 넓게 넓게 퍼지기가 어렵고 타인들의 어떤 나에 대한 평가가 좋게 이루어지기가 어려워요.
음,
냉정하다, 차갑다, 사람을 좀 가리더라, 이런 이야기들을 들을 수가 있는 띠들이 또 요 경술생 개띠분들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인간관계, 대인관계, 이 사람을 대하는 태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조금 더 누그러뜨리고 조금 더 친절하게, 이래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랑 더불어 살 수 있는 이런 좀 시간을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는 띠가 바로 요 개띠분들입니다. 경술생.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주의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좀 더 앞으로 사회생활, 대인관계, 내 남은 인생에서의 어떤 일들이 조금 더 행복하고 좀 밝게 좀 지낼 수 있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알겠습니다.
음.
그 이제 경술생들, 칠십 년생 개띠분들 상반기에는 어떻게 지냈을지 설명 좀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음. 보통 이제 우리 유튜브들 많이 보시면은 올해 개띠가 굉장히 운이 좋다, 뭐 이런 이야기가 되게 공통적으로 많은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그게 이 경술생 밑에 생들은 조금 그런 게 타는 편이긴 한 것 같아요.
네.
제가 보니까 이 개띠분들 실제로 오셔가지고 상담을 해보면. 근데 경술생 개띠들은 어, 그렇게 눈에 띄게 두드러지게 어떤 뭐 기회가 <laughs> 많이 온다든지 아주 뭐 복이 철철 막 운이 쏟아진다든지 이렇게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어려우셨을 듯 싶고, 오히려 내가 과거에 가지고 있었던 어떤 문제들 혹은 어떤 고민들 이런 것들이 올해 상반기부터는 좀 더 내 마음의 걱정, 심적인 불안으로 더 두드러져서 어, 조금 더 마음이 괴롭고 힘드셨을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땐 좀 더 커 보입니다.
네.
음.
음, 좀 힘들었겠네요.
네네. 많이 힘드셨을 거고, 뭐 만약에 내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직장을 내가 다니고 있었어.
직장인이야. 근데 작년부터 이 직장 너무 짜증나는 거야. 안 다니고 싶어. 근데 뭐 대출금도 갚아야 되고 카드값도 갚아야 되고 막 해야 되니까 그만둘 수가 없어. 근데 올해 상반기부터는 와 이제 미치겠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대, 대책도 없이 때려쳐버린다든지 혹은 회사 가는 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뭐 약을 먹는다던가 뭐 정신과 약을 먹는다던가 상담을 받는다던가 술을 막 마신다던가 이런 식의 어떤 괴로움에 대한 표출이 되지 않으셨을까 상반기에 많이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러면 하반기에는 조금 그런 부분이 나아지는 경우가 있을까요?
음. 하반기에는 조금 상반기보다는 그래도 누그러져서 그런 어떤 어, 마음이 많이 흔들리고 변동이 조금 일어나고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어, 이제 좀 가라앉을 어떤 형국이긴 해요. 근데 그게 무엇으로 가라앉느냐?
음.
사람으로 인해서.
음.
내 주변에 나한테 내가 상반기에는 진짜 혼자 술 먹었어. 혼자 술 먹어서 이 더러운 세상, 일 등만 기억하는 세상 이랬다면 이 얘기를 앞에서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야 누구야, 더러운 세상이 그래서 그런 게 아니야.
음.
그래서 뭐 힘내 힘내 우리 같이 힘내보자 하는 어떤 그런 지인이라든지 혹은 뭐 연인이라든지 혹은 뭐 부부관계라도 뭐 별로 좋지 않았는데 뭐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잘 남편이 잘 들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나에게 어떤 좀 힘을 실어주는, 심적으로 힘을 실어주는 사람이 있어서 내가 그로 인해 좀 마음이 안정되고 또 좀 나아지면서 좀 내가 스스로 다져갈 수 있는 이런 경우가 생길 가능성이 크다.
음.
이렇게 이제 보여져요.
음.
그래서 하반기에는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 우리 개띠분들 이제 보면은 좀 조용하고 어, 막 개를 생각하면 정신없고 바쁘고 막, 막 이러고 다니잖아요.
네. 그렇죠.
되게 조용한 곳이 어울려요. 막 사람들 많이 만나고 막 이렇게 어울리고 그런 게 본인들과 어울릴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일면 그렇지가 않고 조용하고 나 혼자 많이 생각을 정리하고 이런 것들이 에너지를 조금 보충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어.
그러니까 뭐 어떤 산세가 좋은 그런 명산을 찾으셔가지고 내 자신을 조금 더 안정시킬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신다던가, 요즘엔 뭐 그런 절에서 하는 템플 스테이 같은 것도 일박 이일 주말에 많이들 하시잖아요.
음. 음. 음.
그런 어떤 경험들을 찾으셔가지고 쉬어주시면서 과거에 있었던 어떤 그런 감정들, 불필요한 감정들, 불편한 감정들, 마음이 아팠던 일들을 내가 태워서 보내야 되는 그런 기회를 조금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올해 하반기에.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 하반기에 괜찮은 부분도 있을까요?
음. 그리고 괜찮은 부분이라고 한다면 칠십 년 경술생 개띠분들 하반기에는 그 어떤 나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나를 위로해주고, 어, 위해주는 사람의 어떤 인연의 귀한 인연줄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것과 비슷한 선상이에요. 내가 조금 나의 어떤 재주를 펼칠 수 있게, 기회를 펼칠 수 있게 옆에서 용기를 준다던가 혹은 그 기회를 밖으로 톡 이렇게 터트려 줄 수 있는 어떤 사람을 만난다던가 기회가 생긴다던가 이런 부분이 생길 가능성이 조금 제가 봤을 땐 높아 보여요.
음.
하반기로 갈수록 내가 가지고 있던 어떤 능력을 조금 발휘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열릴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여지니까 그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내가 어서 이 가지고 있던 어떤 우울한 감정, 어떤 기분 나빴던 감정 이런 것들을 빨리 털어내고 씩씩하고 어, 좀 이렇게 활발한 모습으로 돌아오셔야 이젠 그런 그 기회 같은 것들이 나한테 다가오는 거예요.
네. 음.
그러면 그 기회를 딱 낚아채서 그때 나의 어떤 적절한 모습을 이제 외부로 알리면 가야금을 타는 기생 아가씨처럼 어, 그렇게 나의 노래소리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기회에 어떤 장이 열릴 것으로 보이니까 좀 더, 어, 고생을 하시, 고생을 하라면 해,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조금 더, 어, 참으시고 견디셔서 조금 그 기회를 누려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알겠습니다. 그래도 좀 괜찮아 보이네요.
음, 영 나쁘지는 않아요. 계속 나쁘진 않아. 그러니까 이게 저도 유튜브에서 그런 <laughs> 다른 분들이 하는 거를 본 걸 보니까 일리가 있긴 있는 것 같아 보니까. <laughs> 아, 이런 말씀 드리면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기분 나빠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어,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다른 연생의 개띠분들에 비해서 우리 칠십 년 경술생 개띠분들은 그 기회가 다소 조금 늦는다.
음.
어, 이제 이렇게 보여진다는 거죠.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제 그 칠십 년 경술생 개띠분들 오늘 좀 전체적으로 봐주셨는데 그래도 생년월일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더 자세한 정보는 선생님 찾아뵙고 연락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럼요. 찾아오셔서 저랑 같이 대면하시면 이야기 나누면서 하시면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전화 주세요.
마지막으로 이제 칠십 년 경술생 개띠분들 하반기에 더 힘내시라고 덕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음. 하, 우리 경술생 개띠분들 그동안의 인생이 녹록치 않으셨을 거예요. 아주 계속 걸어도 걸어도 가시밭길이더라. <laughs> 아마 그런 인생길을 걸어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어, 올해 내년을 기점으로 조금 내가 노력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결실을 얻기 시작하면서 기회의 장을 맞이하면서부터는 약간 운에 대한 어떤 전복의, 그러니까 전화위복의 어떤 기회가 펼쳐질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내년은 올해보다 괜찮고 그 후년은 더 괜찮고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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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지는 형국일 것이다 라고 보여지니까 조금만 더 힘내시고 우리 화이팅 하셔서 올해 하반기부터는 그 기회도 꽉 잡으셔가지고 내년부터는 좀 더 밝고, 어, 웃으시면서 행복한 인생을 꾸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